우리 대한민국이 길거리에서 어린아이들이 지나가는 군인들에게 껌을 달라며 초콜릿을 달라며 구걸하던 그런 불쌍한 나라에서 이제는 세계 각국의 수많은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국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도 이제는 나눠줄 수 있는 수확이 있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벌써 많은 세월이 흘렀사온데 그저 아직도 받고 있, 있다면 하나님 속히 이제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이 주신 많은 것들을 그저 내가 끌어안고만 있다면 이제는 그것을 하나하나 털어내고 또 나누어 주며 또 많은 사람들을 채워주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둘째 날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서 우리도 이제 줄 수 있는, 언제든지 나눌 수 있는 삶이 되도록 한 번 더 기도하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기도 십일조 둘째 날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님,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들을 부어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성령으로 말미암는 그 심령이 깨끗하여지고 또 정결하여질 뿐만 아니라 아버지 우리의 그릇이 넓어지고 또 주님의 그 은혜를 가득 담는 기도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기도 중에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기도 중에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중에 어떻게 나누어야 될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도 중에 우리가 누구 만나야 될지, 누구를 또 섬겨야 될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가난한 자가 없었더라. 우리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런 은혜가 나타나기를 갈망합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이 나타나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야 하는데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받은 것이 너무나도 많사온데 아버지 이제는 남은 삶 가운데 주면서 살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 자신만을 위하여서 시간을 보내고 우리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눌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간섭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 되어서 우리 온사커뮤니티 교회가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생명을 나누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천금으로도 살 수 없는 이 하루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간을, 몸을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것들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오늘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앞에 만나게 하시며 보내게 해주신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가까이 있는 우리의 배우자와 자녀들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무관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을 먼저 잘 살피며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우리의 친구와 이웃들도 나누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우리 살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있게 하시니 주변의 사람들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쌓아두신 은혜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광고 말씀드립니다. 오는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 모두가 수확한 것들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 하나하나 감사하는 또 예물과 마음을 준비하여 또 축제의 예배, 감사와 감격의 예배가 되기를 원하고요. 브이아이피를 초청하는데 우리 성도들이 수확한 것들을 또 합하여서 나누어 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소원하시는 대로 또 감동되시는 대로 선물이나 나눌 수 있는 또 물질을 기증해 주시면 그것을 모아서 선물 구러미를 만들어서 주일날 오시는 브이아이피들에게 우리의 정성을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는 토요일 두 시에는 이 장소에서 추수감사절 리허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서 담당자들과 또 준비된 분들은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어떻게 또 드릴 것인지, 또 모신 손님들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설 것인지 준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리허설 하면서 아마 이 자리에서 선물 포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은 오셔서 이렇게 손도 나누어 주시면 일이 훨씬 더 수월하고 또 그것도 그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나눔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그것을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십일월 기도 십일조 수확과 나눔이란 큰 주제로 삼 일간 우리가 특별 기도회를 합니다. 어제는 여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은 기도입니다. 기도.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무엇하라고요? 기도하라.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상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보이는, 오고 간 눈에 보이는 그 어떤 물질보다도 사실은 더 강력한 효과를 가진 나눔이 될 수 있습니다. 원수 같은 상대, 그 상대가 하지 않는 기도를 내가 대신해 주는 것, 그게 나눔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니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예수님이 기도를 저들을 위해서 해주는 그 순간에도 그들은 예수님에게서 그 옷마저도 빼앗아가요. 예수님은 모든 걸 나누어 주셨습니다. 생명이며 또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나누어 주셨죠. 여러분, 밥을 먹을 수 없는 자에게 밥을 먹을 것을 나누어 주듯이 기도할 수 없는 자를 위해서, 기도를 모르는 자를 위해서, 아예 생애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단 한 번도 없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대신 기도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자신의 기도를 잠시 내려놓으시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를 나누는 기회로 한번 삼아 보십시오. 야, 이 사람 정말 기도가 없겠다. 혹시 믿지 않는 부모님이 있다면 부모님에게 내복 한 벌 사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우리 부모님 예수 믿게 하셔서 새 사람으로 옷 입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자녀가 목숨 걸고 주님 앞에 기도한다면 우리 주님이 그런 옷을 입혀주시지 않으실까요? 혹시 하나님을 모르는, 안다고 하면서도 기도 삶을 살지 못하는 자녀를 위해서 대신 오늘 울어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모른 척 하실까요? 특별히 원수라고 했습니다. 이 원수라고 하는 단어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사람에게 얼른 기도를 나누어 주지 않으면 이 사람이 나를 계속 공격할 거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뭔가 뭘 하나 먹어서라도 여유가 생기지 않으면 그만큼 내가 더 당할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바울은 국가와 민족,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매일같이 기도하라고 부탁했어요. 이거 무엇입니까? 그래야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경건의 생활을 살 수 있다. 여러분, 기도가 없는 자들을 위해 기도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런 넉넉함이 있다면 어떤 역사가 나타날까요? 기도 중에 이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게 허탕친 기도인가요? 효과가 있었나요? 당장 성경은 기록합니다. 백부장의 그 입술을 통하여 복음서 곳곳마다 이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사람이 이 말 한마디로 끝났을까요? 어떤 사연들이 서로서로 연결됐는지 모르지만 그 뒤에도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의 백부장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어떤 백부장은 자신이 대신해서 간구와 기도를 예수님께 아뢰고 나눕니다. 그러자 예수님 앞에 오지 않은 하인이 나아요. 할렐루야.
스데반도 예수님처럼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보시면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야, 원수들 아닙니까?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여러분 오늘 좀 소리내어 기도하시되 우리 공간이 좁으니까 또렷이는 기도하지 마시고 소리는 질러도 되는데 이렇게 조금 앞사람 옆사람 주변 사람이 그 기도에 너무 정신을 빼앗기지 않을 정도로 소리는 내셔도 됩니다. 스데반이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자신에게 돌을 나누어 주는 자들에게 그는 기도를 던지고 생을 마감합니다. 어떤 역사가 나타났죠? 거기 겉옷을 지키고 있던 증인 역할하던 바울이 변화됩니다. 우리가 바울이란 영화 참 작가가 잘 묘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에도 꿈속에서 나타나 그를 괴롭히던 그 어린아이, 그 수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천국에서 바울을 기다리고 맞이하던 사람으로 나중에 확인되지 않던가요? 이 청년 사울이 그 수많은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둘 때에 스데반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 사울 청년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그 기도는 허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역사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이 또 뭐라고 말합니까? 그는 교회들마다 편지를 보내면서 이런 말투를 빼놓지 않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증인이신데 내 기도에 너희들을 쉬지 않고 말했다. 그는요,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을까요? 오늘 여기에 있는 것이 우리만의 기도로 여기 와 있다고 생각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왜요? 알거든요. 내 기도가 얼마나 부족했는지.
많은 사람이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를 나누어 주었기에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누가 기도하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를 나눠줬다는 사실을 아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 앞에 좀 원수짓을 했습니까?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데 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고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데도 우리는 그걸 그냥 버젓이 해버리고 살잖아요. 그때마다 성령이 탄식하시고 그때마다 예수님이 심판하시려는 아버지의 손을 붙잡았을지도 모릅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시라고. 베드로를 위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많이 기도하셨습니까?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의인의 간구, 불의한 자를 위해서 자기도 본래 불의한 자였지만 예수의 그 기도를 나누어 받고 의인이 되었잖아요. 그걸 깨달으니까 이 사람도 이제는 불의한 자를 위해서 기도할 거 아닙니까? 성경 기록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우리의 기도 자체는 힘이 없어요. 그러나 그 기도의 중심을 알아보시는 하나님의 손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기도를 더더욱 수확을 위한 강력한 도구로 삼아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수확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우리는 기도 자체가 수확이라는 사실을 이제 볼 수 있는 성숙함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내가 죽고 난 다음에도 수확할 수 있거든요. 우린 자꾸 내일 하나님 수입이 좀 들어오게 해주십시오. 그것 때문에 작정 기도하고, 그리고 대체로 그렇게 기도해서 응답이 오면 잘 나누지 않더라고요. 자기만 쓰지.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누구의 표현입니까? 한나입니다. 한나. 아직 태어나지 않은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태어났지만 기도 자체가 불가능한 그 어린아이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나눈 어미가 그게 다 응답되는 걸 보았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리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야말로 주님께 다시 자신의 모든 걸 바친다. 다르게 말하면 나눔입니다. 나눔. 한나는 자신이 품어야 될 자녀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나누어 줘버렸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엘리가 멈춰버린 민족을 향한 그 기도를 사무엘이 다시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무엘 때문에 그 민족이 삽니다. 사무엘의 간구를 들으시고 사무엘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때문에 주님이 역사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본문만 한번 찾아서 앞뒤를 좀 보시면 소름이 돋을 겁니다. 같이 한번 보십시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를 나눠주신 증거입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다. 고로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기도가 응답이 될 거라는 걸 주님이 직접 표현하셨죠. 그런데 삼십일 절 한번 보실래요? 같이 읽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부로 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래서 실제로 베드로가 원수짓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로막고 서려고 하고 배신함으로 말미암아 사실은 교회를 제일 어렵게 만들려는 그런 행동을 하고 마지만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하신 기도로 말미암아 베드로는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회복합니다. 그리고 그는 은과 금은 나누지 못하지만 예수 이름 자체를 나누어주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나름 주님 앞에서 착한 선한 사람이 되어서 은과 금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기독교 단체가 혹 될 수 있겠죠. 그러나 거기 머물면 우리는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나눠줄 수 있어야 합니까? 기도의 능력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은과 금은 없지만 그 기도 가운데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며 암덩어리를 떨어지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원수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적적인 능력들을 이 세상에 드러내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나눔을 위한 도구로 쓰실 겁니다. 오늘부터 기도의 수확이 많아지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물질은요, 한계가 많아요. 우리가 앞으로 도대체 얼마를 벌어서 얼마를 나눌 것 같습니까? 그러나 기뻐하십시오. 기도는 한계가 없습니다. 기도는 한계가 없습니다. 요즘 암호화폐가 난리인데, 암호화폐 아시죠? 뭐 하여튼 저도 원리는 잘 모르지만 그냥 컴퓨터를 가지고 뭐 어떻게 프로그램을 돌리면 그냥 거기서 암호 같은 돈이 계속 캐내어진대요. 여러분, 기도를 캐내십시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신 것이 맞다면 우리 또한 기도의 수확을 거두고 또 나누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스데반처럼 좀 소리를 내어서 대통령을 위해서, 김정은을 위해서, 트럼프를 위해서, 일본을 위해서, 중국을 위해서. 우리 중국 선교사님, 김회장 선교사님 잠깐 들어오셔서 교제를 틈틈이 나누는데요. 중국이 지금 심각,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네, 중국 정부를 조금이라도 비판하면 지도새도 모르게 다 사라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교회 직분자들 중에 교수, 공무원, 조금 중국 사회를 이끌 만한 리더급들은 이미 서약서를 다 적게 했대요. <clears throat> 교회 나가지 않기로. 그리고 종교의 자유를 인정한다고 인권위원회에서 중국 대표가 얼마 전에 공개적으로 우리 중국은 종교의 자유를 인정한다 했지만 선교사님 말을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제 성경이 새로 출판되는데 모든 성경책 앞에 사도신경이 있는 게 아니라 중국 정부를 찬양하고 중국 시진핑을 높이는 그 문구가 새겨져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예배 드리기 전에 그 문구를 마치 사도신경처럼 읊어야 예배가 되도록 그렇게 조치하고 있대요.
야, 이 현대사회에 이, 이 말도 안 되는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고 보십시오. 오히려 이 일이 역설적인 기적을 이뤄낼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들이 더 강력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그들의 기도가 더 커져서 하나님이 중국 땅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